뭔지 알겠다. 내가 근데 나 누군가는 청자켓을 입고 올 것 같았어. 내가
아, 나 이거 청자켓이 아니야.
그래, 내 말이 맞지? 그냥 얼굴 얼굴을 파랗게 칠했어야 됐네.
그리고
어, 어, 팬티 보여주죠.
얼마 전에 에스엠 할로윈 했잖아. 빈집털이도 샤이니도 안 온다 그러고 엑소도 안 온다 그러고 아, 수시도 안 온대. 아, 빈집털이 한번 도전해볼 만하다 했어.
아니
딱 찍었어. 근데 갑자기 매니저가 저기 조용히 있다 그러더니 신동 씨가 오시면 영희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.
아, 또 우리 멤버들 아무도 안 할 줄 알았는데.
일 등을 저기 온유가 형 삼 등.
한 사람이 있어.
너 몇 등이야?
나는 천바
너는 배트맨 카를 타고 왔었어요.
람보르기니?
어.
검정색.
아니, 그 배트맨을 딴 사람 가면 쉬고 네가 옆에 알프레드를 했어.
그냥
아, 아 당연히 형이 아이디어 좀 줘.
여기요.
이거 써도 되는 컵이죠?
딴딴딴딴 제로
딴딴딴 제로 딴 딴 제로
딴딴딴.
딴딴이구나. 딴딴딴딴 제로.
왜 급하게?
보면 알면 됐지 뭐.
뭐 갑자기 물어볼 거야?
이, 일.
우리는 슈퍼주니어! 자, 우리 엘프 여러분들과 오랜만에 온라인으로 진행되긴 했지만요.
네.
우리 함께 십육 주년 생일 파티를 할 수 있어서 즐거웠고요. 오늘이 끝이 아닙니다. 조만간 좋은 소식으로서 여러분들과 또 가까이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.
예.
My God.
네, 아주 정말 저희가 큰 선물 준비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안녕!
안녕!